안녕하세요. 오늘은 닮은 점이 많은 한 이름, 두 사람, 요셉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여러분도 알다시피 야곱의 아들 요셉은 고난 끝에 이집트의 총리가 된 사람이고 다윗의 후손 요셉은 나사렛의 목수로 예수님의 아버지랍니다. 먼저 이 두 요셉은 이웃에게 긍휼과 의로움으로 대했어요. 야곱의 아들 요셉은 형들을 용서했고 예수님 아버지 요셉은 임신한 마리아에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관계를 정리하려 했죠. 이는 하나님 앞에 겸손했기 때문이에요. 두 요셉은 자신의 계획이나 명예보다 하나님의 뜻을 앞에 두고 순종했답니다. 그리고 두 요셉은 하나님 약속을 신뢰해서 순종했어요. 야곱의 아들 요셉은 그 신뢰로 지독한 고난길도 견디고 가나안으로 이끄신다는 약속도 믿었죠. 예수님 아버지 요셉도 임마누엘의 하나님 약속을 신뢰했어요. 이렇게 두 요셉은 의로움과 긍휼로 이웃을 대했다는 점, 겸손과 순종으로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점이 매우 닮았습니다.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 요셉을 통해 하나님 약속을 신뢰함으로 인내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과 순종으로 살아갈 것과 이웃에게 긍휼과 의로움으로 대하라고 가르쳐 주시고 계세요. 우리 모두 이 두 요셉처럼 하루하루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. 이 두 요셉 이야기는 창세기와 마태복음을 기반해서 나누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